호세아는 결혼해서 어떻게 됐을까요? 음란한 아내와 결혼 생활 어떻게 했을까요? 아내는 바뀌었겠습니까? 연애와 결혼의 과학이라는 책에 보면 부부간에 일어나는 갈등은 70% 해소되지 않은 채 남아있다고 합니다. 결혼 10년을 추적해 본 결과 10년이 지나도 여전히 다투는 것들은 똑같은 내용, 똑같은 이유, 바뀌지 않습니다. 음란한 아내 바뀌지 않습니다. 아이 셋 놓으면 바뀔까요? 안 바뀝니다. 그 아이들이 음란한 아이들이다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호세아 원망하고 호세아에게 맡기고 아마 아이들 피해 다녔을 거예요. 오늘 본문은 1장에 이어지는데요. 결국 이 고멜은, 이 음란한 아내는 호세아를 떠납니다. 다른 남자와 연애해서 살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호세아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 아이 셋을 혼자 키우는 호세아. 어저께 한 분이 그러더라고요. 아버지 호세아가 그렇게 딱했는지 몰랐다. 호세아가 그렇게 딱한 처지인지 몰랐다. 계속 딱한 처지입니다. 결혼식만 딱한 게 아니고요. 결혼 이후부터 결혼 생활 내도록 딱한 게 호세아입니다. 제가 아까 울먹한 거는 이 호세아가 생각나서 제 자신이 그게 아닙니다. 혹시 여러분 착각하시면 이 하나님 사랑 때문에 제가 그런 거지. 저는 아주 딱하지 않습니다. 이 딱한 남성들이요, 호세아를 기억하시고 이 딱한 처지에 있는 우리에게 주님께서 뭘 원하시는가. 1절, 너는 가서 타인에게 연애를 받아 음부된 그 여인을 사랑하라. 1장에서는요, 결혼하라 그랬습니다. 사랑 안 해도 결혼할 수 있습니다. 의무감으로 결혼할 수 있습니다. 책임으로 결혼할 수 있습니다. 오늘 3장에 와서는요, 사랑하라. 더 어려운 겁니다. 데려와라, 괜찮아요. 함께 살아라, 괜찮아요. 근데 사랑해라. 호세아서의 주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이 뭔지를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사랑하는 자에게서 비롯되는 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여인은 사랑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사랑받을 자격도 없어요.
자기를 아내 삼아 준 것만 해도 감사해서 열심히 살아야 되는 여인인데 그걸 모르는 여인입니다. 아이 셋을 놓고도 전혀 책임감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여인입니다. 남편이 고생하는 걸 뻔히 알면서도 연애해서 음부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게 이 고멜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뭐 하라고요? 사랑하라고요. 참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랑하고 안 하고 이유를 어디서 발견합니까? 상대방에서 발견합니다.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있으면 사랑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게 아닙니다. 사랑은 거기서 출발하는 게 아니라 사랑은 너한테 출발한다는 겁니다. 이게 은혜와 율법이 다른 겁니다. 율법은 뭐죠? 율법은 그 사람이 행한 거를 갖는 게 율법입니다. 은혜는요, 주는 사람에 따라 달라지는 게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뭐로요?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요? 아닙니다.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뭘 해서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그 사랑은 그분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부터 여러분 사랑하려고 할 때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의 모든 책임을 그 사람에게 두지 말고 나한테 둬야 되는 거예요. 내한테 이 사랑이 없구나. 이게 문제인 거예요. 내한테 이 사랑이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그런 사랑 받을 수 있을까요? 불쌍히 여기면 됩니다. 시편 103편 13, 14절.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불쌍히 여기는 이는 저가 우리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진토임을 기억하심이로다. 그 사람이 부족한 걸 보지 마시고요. 그 사람이 얼마나 안 됐는가. 음부된 그 여인이 얼마나 안 됐는가. 목자 없이 방황하고 유리하고 저 고집센 저 사람 얼마나 안 됐는가. 우리 하나님께서 사랑이 뭔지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가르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려면 사랑의 근원을 거기서 찾지 말고 네 안에서 찾아라. 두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은 상대의 가치를 부여합니다. 3절 한번 읽어봅니다. 3절 같이 읽어봅니다. 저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행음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쫓지 말라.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하였느니라. 여러분, 이 호세아가 고멜을 데리고 오죠. 데리고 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자. 그리고 더 이상 행음하지 말라. 그리고 뭐라 이야기하죠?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이 대화한다는 자체가 그 여인을 가치 있게 여기는 겁니다. 데리고 와서 말도 안 할 수 있습니다. 모른 척 할 수 있습니다. 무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너 같은 사람에게는 내가 의무를 감당할 필요가 없다. 그러나 호세아는 뭐랍니까? 나도 네게 그리하리라. 2절에 보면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그를 사옵니다. 원래 그녀인의 가치는 종보다도 못한 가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호세아는 자기의 아내로, 자기가 의무를 져야 될, 자기가 인격적으로 대해야 할 가치 있는 여인으로 바라봅니다. 빅토르 휘고는 레미제라블에서 코제트와 마리우스의 사랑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우주를 한 사람에게 환원시키고 그 사람을 신으로까지 확대시키는 것. 그게 사랑이다. 영혼이 사랑 때문에 슬퍼할 때 그 슬픔은 얼마나 크고 세상을 가득 채우는 그 유일한 사람이 가까이 없을 때 세상은 얼마나 공허한가. 이게 사랑이다. 오, 사랑을 받는 사람은 신이 된다는 말에 진실함이에요. 여러분, 사랑이 뭘까요? 사랑은요, 그 사람을 가치 있게 보는 게 사랑입니다. 사랑하면 그 사람은 정말 나에게 가치 있게 여겨집니다. 우리 하나님이 꺼져가는 등불을 왜 귀하게 보실까요? 그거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사랑하니까. 우리 하나님은 왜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귀하게 보실까요? 갈대 많은데도 사랑하시니까. 오, 사랑을 받는 사람이 신이 된다는 말에 진실함이요. <coughs> 우리 하나님께서 자꾸 우리에게 좋은 걸 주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요? 우리를 가치 있게 보니까 그래요. 왜 우리를 가치 있게 봅니까? 우리가 가치 있어서 그렇습니까? 사랑하시니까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가리켜서 가치를 부여하는 사랑이라 그랬습니다. 오늘 하루 지내실 동안에 좀 자격 없는 사람에게 가치를 좀 부여해 주세요. 격려해주고 잘 들어주고 인정해주고 받아주고 기다려주고 말 한마디라도 따뜻하게 해주고 모든 탓을 그 사람에게 찾지 말고 나에게서 찾아요. 나에게서. 가치를 좀 부여해 주라고요. 우리는 그 사람 가치 없다고 보니까 가치 부여를 안 합니다. 왜 가치 있다고 여기지 않습니까? 사랑하지 않으니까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가치 있게 보십니다. 가치 없지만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삼아주시고, 이 질그릇 같은 곳에 보배를 담아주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작은 신음도 다 들어주시고, 그리고 끊임없이 우리에게 가치를 부여해 주십니다. 주님 나라 갈 때까지 계속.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랑에는 열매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에 열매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기적인 사랑 열매 없습니다. 이기적인 사랑은 절대 열매 없습니다. 사랑을 해도 하나님의 마음을 갖고 사랑해야 열매가 있는 거지, 이기적인 사랑, 나는 이렇게 사랑 많이 했는데 왜 열매가 없을까? 이기적인 사랑에서 그래요. 정말 가치를 부여하고 그 사람에게서 사랑의 어떤 촉발의 요인을 찾지 않고 나에게서 발견하고 끊임없이 그 사람에게 가치를 부여해줘요. 열매 생길 겁니다. 오늘 5절에 나와 있죠. 같이 읽어봅니다. 그 후에 저희가 돌아와서 그 하나님 여호와 그 왕 다윗을 구하고 말일에는 경외함으로 여호와께로 와 그 은총으로 나아가리라. 이거는 고멜의 이야기면서 동시에 누구 이야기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입니다. 이방신을 섬기고 있는 사람, 여전히 그래도 하나님 사랑하시는 거예요. 사랑에는 고통이 있습니다. 사랑의 희생이 있습니다. 사랑의 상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의 상처 때문에 사랑 안 하겠다고 말씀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 사랑의 상처가 없는 곳은 한 곳밖에 없습니다. 천국이요. 천국 갈 때까지 우리는 사랑하며 상처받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으로 많은 날 동안 함께 지내자 그러잖아요. 많은 날 동안 새롭게 새롭게 또 사랑하며 열매 맺히는 거예요. 요한일서 5장 15절 같이 읽어봅니다. 우리가 형제를 사랑하라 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고. 일단 그 열매는 내가 먼저 거둡니다. 사랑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내가 생명에 거하는 겁니다. 소리가 자꾸 커지죠, 아이들. 요한일서 5장 21절 23절 같이 읽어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여러분, 사랑은 절대 손해 아닙니다. 지금 당장 열매 없어도요, 사랑하는 사람은 빛 가운데 거하고 하나님 앞에 구한 것을 얻는 그런 열매 축복을 거두는 겁니다. 키에르케고르 사랑의 역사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야, 이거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사랑은 뭐라고요? 자신을 부인함에 성실하고 그 자체에 못 이겨 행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겁니다. 뭐라고요? 어떤 공적도 주장하지 않는다. 왜 우리는 상처받습니까? 공적을 주장하니까 상처받는 거예요. 왜 우리는 사랑을 하면서도 상처받고 미워하고 사랑하면서도 시험받습니까? 공적을 주장하니까 그런 거예요. 누구한테요? 그 사람한테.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했는데 왜 너는 그 사랑에 대한 보답이 이것밖에 안 되냐? 다시 그 말은 뭡니까? 내 공적이에요, 내 공적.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어떠한 공적도 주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왠 줄 아십니까? 왠 줄 아십니까? 우리가 더 큰 사랑을 받았거든요. 우리는 공적을 주장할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더 큰 사랑을 우리는 지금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사랑의 빚진 자예요. 그 사랑을 다 갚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말씀합니다. 음란한 아내 고멜을 데리고 오라. 사랑해라. 그렇게 말씀할 수 있는 우리 하나님 이유가 있습니다. 왜요? 호세아는 더 큰 사랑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았거든요. 사랑이 품위를 유지하는 길이 있습니다. 사랑도 품위가 있어야 됩니다. 품위를 떨어뜨릴 때가 있습니다. 사랑한다 하면서 사랑의 품위가 떨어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사랑의 화살이 힘있게 날아가야 되는데 사랑의 화살이 날아가다가 힘을 잃고 떨어질 때가 있다는 겁니다. 물고기가 생생하게 살아있어야 되는데 물고기가 갑자기 죽는다는 거예요. 왜요? 공적을 생각하기 시작할 때. 사랑의 품위를 유지하는 길은 뭡니까? 어떤 공적도 주장하지 않는다. 키르케고르는 말합니다. 무한한 것의 요구에 비하면 그대의 최대 노력도 어린이 장난에 불과하다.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희생하시고 우리같이 보잘것없고 가치 없고 여전히 주님 배반하고 여전히 말씀 안 지키는 우리를 위해서 그 독생자를 버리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비하면 우리의 사랑은 장난치는 거에 불과하다. 근데 그거 조금 한 거 가지고 보답이 없다고, 열매가 이것뿐이냐고 여러분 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걸 자랑으로 삼을 수도 없습니다.
지금도 하나님 조롱하는 사람 많습니다. 지금도 그분 믿지 않는 사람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하십니다. 왜요? 사랑은 그 사람한테 촉발되는 게 아니라 사랑은 우리 하나님 안에서 비롯되는 거니까. 호세아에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며 건포도로 떡을 질지라도 여호와가 저희를 사랑하나니 너는 가서 타인에게 연애를 받아 음부된 그 여인을 사랑해라. 여러분, 일부 예배, 새벽기도 끝나고 가서 할 일이 있습니다. 뭐지요? 자격 없는 사람을 사랑하는 겁니다. 가치를 부여해 주는 겁니다. 사랑의 책임을 그 사람에게 찾지 않고 나에게서 찾는 겁니다. 그리고 열매가 있음을 믿고 오늘도 사랑할 수 있음에 감사하면서 공적을 주장하지 않고 무한한 사랑에 작은 사랑을 할 뿐이다. 이런 자에게 주님께서 약속하신 열매가 맺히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